여러분, 그렇다면 이러한 오해가 없는 바른 회개, 바른 회개. 바른 회개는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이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 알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을 때에 그때에 바른 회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요나서 잘 알고 있습니다. 요나가 니느웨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러 가라고 하나님의 명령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마지못해 왜? 우리나라에게 일본과 같은 그런 원수 같은 민족이 그 니느웨 사람들이 아시리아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갖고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살아나는 것을 요나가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가서 전하라는 겁니다. 너 원수 같은 민족이라도. 그러니까 요나가 마지못해서 결국에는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있다가 나왔어. 니느웨 성에 가가지고 하나님 말씀 전하죠. 그러나 그가 전한 말씀을 보면요, 그 대충 전했다고 그랬어요. 대충. 이렇게 이렇게 경고가 있다 이렇게 가면서 길을 가면서 여기 멸망한다, 멸망한다. 하나님이 멸망한다. 자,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니느웨 성의 사람들뿐 아니라 가축까지들도 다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그 니느웨 성을 구원하셨어요. 대충 전한 하나님의 말씀인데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라고 믿고 순종했을 때에, 그리고 회개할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순종해서 회개할 때에 바른 회개가 일어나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영화 벤허, 책으로도 알려져 있는 이 벤허의 작가 루 윌리스, 이 사람도 크리스찬이었어요. 그런데 확신 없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가 그가 형식적으로 교회만 왔다 갔다 했다가 무신론자인 잉거솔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이 무신론자 이 잉거솔이 다 하나님 어딨어? 성경 다 가짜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벤허를 지었던 이 작가가 그래도 형식적으로 신앙생활 했지만 그건 아니고. 그래서 이 사람하고 논쟁을 하면서 성경을 읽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마침내 성경을 읽을 때에 참된 신앙인이, 참된 그리스도인이 무엇인가를 일깨우는 그러한 시간을 겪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 온전한 신앙을 그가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은 책이 이 벤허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는 역사다라는 책을 지은 작가, 한 몇 년 전에 나온 책입니다. 리 스트로벨. 이 사람은 무신론자예요. 이 사람은. 예수는 가짜다. 역사상에 실존하지 않았던 인물이다. 내가 이것을 나의 이 똑똑한 머리로 연구를 해가지고 밝혀낼 거야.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가 가짜다라는 것을 내가 밝혀내겠어. 그래갖고 예수가 가짜임을 밝히려고 엄청난 시간을 들여가지고 예수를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몇 년간 예수를 연구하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됐을까요?
오히려 거꾸로 예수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확실한 진리 가운데에, 확실한 사실 가운데에 이가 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예수가 가짜라는 것을 모든 사람에게 전하려고 책을 준비하는 그 작가가 거꾸로 예수는 역사적으로 확실하고 예수는 확실한 신이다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는 예수는 역사다 라는 책을 지은 거예요. 기독교 방송이나 여러 극동방송에서 이 예수는 역사다, 이것이 또 영화화 돼가지고 여러분 광고 들으신 분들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무신론자가 신앙이 되기까지 무엇을 연구했다? 성경을 연구했다. 성경을 연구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확실하게 살아있다는 것을 그가 알고 회개하고 바른 신앙을 갖게 되고 그것을 온 세상에 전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그런 갈급함으로 책을 오히려 쓰고 영화화되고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바른 회개 다른 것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묵상하고 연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또 어떻게 바른 회개를 할 수 있을까요? 복음이 바르게 전파될 때에 바른 회개가 가능한 거예요. 사도행전에 보니까 베드로가 하나님의 이 복음의 말씀을 전했을 때에 사람들의 마음이 찔려서 찔려서 견딜 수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얘기했을 때 너희가 각각 회개하고 주 예수께 돌아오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읽을 때, 들을 때, 묵상할 때에 마음이 찔리시죠? 그때가 바로 바른 회개를 할 수 있는 때입니다. 다른 때가 아니에요. 내 굳은 마음을 찌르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들려올 때에 여러분, 그때가 바로 바른 회개를 할 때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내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마세요. 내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강팍한 마음을 변하여서 마음을 부드럽게 해서 회개케 하시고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찌르시는 겁니다. 성령의 검이에요. 그래서 그 검에 찌를 때에 우리가 바른 회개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또 어떤 때 우리가 바른 회개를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선하게 역사하실 때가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따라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거를 위해서 지금 오래 참고 계시는 거예요. 아무개야, 네가 멸망하지 않기를 원한다. 네가 구원받기를 원한다. 내가 지금 기다리고 있다. 무엇을 기다리고 있다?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여러분, 이와 같이 나에게 아무 일이 생기지 않는다고 해서 아, 내가 뭐 대충 신앙을 해도 나는 이제 교회 나가니까 천국 다 보장됐고 나는 영원한 삶이 보장됐고 끝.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계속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또 어떤 때 바른 회개가 될 수가 있을까요? 특별히 하나님의 책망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또 믿음이 좋은 성도들 주변을 통해서 좀 아무개 성도님 요새는 좀 열심히 신앙생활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좀 이렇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말씀대로 한번 같이 해볼까요? 이게 좋은 권면. 견책이 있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회개를 한 번에 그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게 되는 거죠. 히브리서 12장 6절에서 8절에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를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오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성경에 보면은 그 딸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아들이라고 얘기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따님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laughs> 마음이 안 좋으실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 여권 신장 이런 데서는 막 그런 거 가지고 뭐라고 그러는데 다 바꿔야 된다고 용어가. 저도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아들이라고 나오는 그런 구절이 있을 때마다 자녀라고 바꾸세요. 자녀. 자녀라고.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자녀들마다 채찍질 하시느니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자녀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자녀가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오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자녀가 아니니라. 아니, 우리 친자녀는 친아들과 딸은 어떻게 해요? 잘못된 거 있으면 때려서라도 매를 들어서라도 고치려고 하시죠. 남의 자녀는 못해요. 왜 괜히 그렇게 하다가 요새는 잡혀가. 옛날 같지 않고. 그렇잖아요. 법이 바뀌어가지고. 네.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를 친자녀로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신 거 믿으시죠? 아멘. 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근데 그 사랑하시는 자를 오냐 오냐 이렇게 하신다고요? 징계하신다고요.
요한계시록 3장 19절에 라오디게아 성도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무릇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열심을 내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누가 징계하신다고요? 우리 아버지. 우리의 영적 아버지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징계하신다고요. 책망하신다고요. 여러분들 말씀을 읽을 때에 내 심령에 찔림이 다가오죠. 책망이 다가오는 것 같죠. 그거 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올바로 하지 않을 때 내 마음을 찔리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한테 나타나고 그런 거 한 적 없는데. 그게 아니라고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바른 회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온다는 것 아시겠죠? 말씀을 읽을 때에 들을 때에 우리로 하여금 바른 회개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른 회개를 하게 하는 것은 사실 하나님의 좋은 선물이죠. 바른 회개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좋은 은혜죠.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바른 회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는 선물입니다.